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아, 저 다시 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왜? 네. 어.
그 떼어가지고 해병을 떼어서 저글링 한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했어요.
네.
예, 뭐 되게 <laughs> 재밌는 장면이었네요.
네.
아, 재밌습니까? 아, 저만 재밌나요?
음, 그, 그 해병의 입장이 돼보신 적 있습니까? <laughs>
네.
자, 일단 다섯 시에 어, 김기현 선수, 열한 시에 송현덕 선수가 있습니다. 재미있겠습니다. 네.
<laughs>
재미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음,
일단은 김기현 선수가 오월 본능의 사나이라고도 또 불리는 선수이긴 한데 현재까지 일이일삼 시즌 전적이 십오 승 십육 패예요.
음.
항상 오할 승률은 어떻게든 맞추는 능력을 보여주는 김기현 선수고 프로토스전이 지금 오 승 육 패입니다.
어,
음.
<laughs> 예.
이겨야겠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겨, 이기면 딱 오알 맞춘다는. 그래야 좀 뭐, 마음이 좀 편해지는.
네. 그렇습니다. 이 김가을 감독이 이런 걸 생각을 하진 않았겠지만 네, 하필 타임이 그렇게 돼요.
<laughs> 네.
예, 선가스 가고 있는 김기현 선수의 이런 플레이가 확실히 좀, 어, 승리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런 데이터상으로도 좀 재미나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야, 이 황무지에서 살아남는 테란이 된다고요?
네.
의미 있네요.
지금까지는 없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다 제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자, 선가스 하면서 뭐 지뢰드랍도 괜찮지만 최근 들어서는 프로토스 상대로도 화염기갑병이 그렇게 또 기승을 부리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역시나 화염기갑병 쓰는 거, 아, 모든 종족전에서 괜찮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자, 어, 초반에 가졌던 군단의 심장이, 어, 플레이 되고 얼마 나오지 않았을 때만 하더라도 프로토스 상대로는 광자가 충전도 있고 뭐 이제 예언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부담스럽고 우주관문 테크도 먼저 타는 프로토스를 많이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런 드랍, 드랍류의 플레이는 저그전에만 좀 한정될 수 있다 라는 예상을 비웃기라도 하듯 최근에는 진짜 그냥 대놓고 씁니다.
음. 음. 네.
예, 그 결과는 대성공적으로 들어가고 있죠 지금은.
그러니까 이런 거 같아요. 예언자 너무 빨리 와요. 예언자 너무 세요. 처음에 막기 힘들어요. 이렇게 하다가 먼저 보내면 되잖아.
어!
서로 내가 공격을 가면 되잖아. 막 이런 식으로 막 지뢰 드랍하고 막 화염기갑병 드랍하고 이러니까 프로토스도 거기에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적진에 들어와 살펴보고 있는 모습, 송현덕 선수 계속 빠져나가고요.
네, 테크가 굉장히 빠르구나. 군수공장이 바로 올라가네 라는 거 봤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대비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한 체제를 초반부터 구축해 나갈 수 있겠고요. 뭐 기본적으로 모선의 더블을 가면서 상대방의 모든 견제류의 플레이는 충분히 대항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송현덕 선수는 한 십오 분 이후의 경기 타이밍을 초반부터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아킬론 황무지라는 이 전장 자체는, 어, 테란이 안 돼 안 돼! 테란 아무리 해도 안 돼, 프로토스 상대로 라고 말해주는 데이터가 아, 있기도 하고요.
네,
네.
예, 멀...
땅거미 지뢰와 네.
네. 일단 병영이 늦기 때문에 해병이 병영을 먼저 짓는 것보다는 좀 덜 나오니까 일단 어느 정도 견제를 압박을 한번 가해주고 나서 상대방 움직임을 봐야 되겠죠. 테란이 좀 안정적으로 하려면 앞마당에 벙커 하나 짓고 드랍을 가는 거 괜찮습니다.
네. 쟤는 저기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고, 어,
네.
좀 위험.
그리고 땅거미 지뢰와 우주공항.
네.
테란이 안 된다고 말하는 것 같은 탐사정이네요.
네.
예. 그만한 자신감을 충분히 가져도 될 만한 전장이라는, 어, 전장인 것이 아무래도 멀티방어가 워낙에 용이한 전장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힘을 실어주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네.
예.
이거는 한번 와서 맞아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자, 모선핵이
쓱 한번 들어와서 한 대만 맞아줘. 이런 <laughs> 느낌이 있거든요.
네.
근데 아래쪽으로 가죠.
그렇습니다. 아래쪽으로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땅거미 지뢰에게 맞을 가능성은 낮은 상태.
네. 전략적인 플레이는 예상을 하고는 있지만 본진 쪽에, 어, 본진 쪽에서 우주관문을 짓는 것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라.
우주관문.
네, 근데 이게 먼저 떨어질 것 같네요.
네.
네.
네, 드랍이 먼저 떨어지면서 공격의 주도권을 잡을 것 같은데 모선핵이 봤어요.
어.
모선핵이 대놓고
어, 이거 유혹, 유혹, 유혹!
어, 이거 잡히겠는데요? 잡혀, 이거 잡혀!
아! 땅거미 지뢰!
잡혀!
아!
낚시가
어, 이거 바로 뽑아서 가죠!
네.
게다가 앞마당 쪽에는 화염차가 또 한번 가면서 이쪽에 시선 끌어주고,
이거는 말 그대로 모선핵 더블이었습니다.
네.
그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모선핵이 있어야 네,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모선핵이 없다면은
모선핵을 믿고서 더블을 하는 건데.
네, 게다가 지금 나와봐야 광자가 충전 안 걸리거든요?
그렇죠. 모선핵이 없는데 어떻게 갑니까?
야, 쏜살같이 달려갑니다. 달려간다. 황무지를 달려간다.
이거 예언자!
예언자 나와도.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거 같이 올라와도 되겠는데요, 오히려?
예. 그리고 태워오는 동안
이거는 앞마당에 가봐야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 다시 한번 땅거미 지뢰 매설됐고요.
자, 쿨 타임 안 빠졌거든요, 지금은.
자, 적지 깊숙이 들어와 있는 상태. 자, 일단은
자, 화염차 그냥 들어와서 일꾼 일꾼 긁어버리면.
이 위쪽으로, 그렇죠. 아,
음.
네, 그래도 잘 막아냈네요.
예,
사실 그냥 지금은 대놓고 상대방의 연결체 주변에 떨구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것도 사실인데, 예, 그것을 좀 어, 아쉬움으로 생각한다 하더라도 이득 자체는 어쨌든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테란이 지금은 이득을 많이 보고 예, 초반부터 흘러가고 있어요.
이것도 봤어요. 네, 이거 뭐 나, 날 좀 봐주세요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예, 몸부림을 치고 있었는데,
네, 이것도 걸렸고 지금 테란 괜찮습니다. 초반에 피해 줬어요.
네, 가스 백이 소모가 됐다는 건 이런 식으로 관문 쪽으로 과, 어, 돈을 쓸 수밖에 없는 상태의 프로토스가 된 겁니다.
네, 게다가 이거 예언자도 아까 한번 마나를 좀 사용을 했기 때문에 뭐 지금 몇 개는 때릴 수 있겠지만은 하여튼 그런 거 자체도 지금 프로토스에게 좋은 소식 아니었어요.
네, 해병이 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수 있죠. 그리고
자, 한번
자, 그리고
화염차까지.
들어왔어요.
화염차.
견제를 안 당하려면 먼저 견제를 가면 되는 거예요.
네,
와, 근데 방금 센스를 또 좋았어요. 송현덕 선수도.
네.
와, 수정탑으로 길막하면서 막아내는 플레이도 좋았고요.
네.
자, 한번 이제 갚아줄 수 있을지 송현덕 선수.
네.
자, 한번 가서 혹시나 모르니까, 자,
불사조와 함께 예언자가 오십니다. 야, 공습경보 딱 내리자마자 바로 대피.
네, 혹시나 여기 지뢰가 매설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같이 대동해서 가는 거죠.
네.
마치 옵저버를 가지고 들어가는 것처럼.
자, 이번에 위쪽으로 공습경보. 예언자가 어느 쪽으로 니들이 피하든 간에 나는 실수를 기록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자, 의료선
어, 어, 좋은데요? 어.
어우, 양 선수의 예, 소규모, 소규모 교전 컨트롤이
살았고요. 네, 네,
네.
예, 초반부터 쏠쏠하네요. 좋습니다. 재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페이스 컨디션 좋습니다.
네.
자, 재련 둘 한꺼번에.
그리고 뭐, 예, 뭐 어차피 예언자 있으니까 로봇공학 시설 건너뛰면서 체제 자체를 두 개의 재련소에 아, 투자하는 이 선택 또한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잃지만 않으면 불사조와 예언자는 예, 자신의 역할 묵묵히 수행할 수 있는 유닛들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불사조를 계속 지금 찍고 있어요. 한 개 한 개.
그렇습니다.
거기서 견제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좀 생산해주면서 견제하고 그 이후에는 의료선 견, 의료선이 오는 것까지도 충분히 격추해줄 수 있는 그림으로 갑니다.
네. 그쵸?
네, 자, 중간중간은 좀 커트를 해주겠습니다.
네.
첫천 일꾼은 오 대오로 똑같고요.
네. 그리고 아까 토스전, 토스전에서도 그렇듯이 불사조가 또 있으면은 상대방의 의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계속 하늘 위로 날아다니니까 어, 그런 그 정보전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테란 또한 지금은 뭐 상황이 나쁘지는 않은데 송현덕 선수가 추가적으로 불사조 네 기까지 이제 컨트롤 해주면서 뭐 상대방의 일꾼도 섞어주며 주며 어, 로봇공학 시설 건너뛰면서 업그레이드에 지금은, 지금부터는 자원을 투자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 시간이 갈수록 김기현 선수는 초, 어, 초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공격 타이밍을 평소보다 좀 앞당길 필요성이 있습니다라는 말이 무섭게 나가는 이 플레이는 진짜 좋아요.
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예.
불공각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이거 이거 아까 불사조 한두 개 찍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
이거 바이킹 하나는 그냥 잡힙니다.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으면요. 자, 근데 병력이 안 왔어요. 왜 여기 안 왔을까? 지금 오는 거거든요.
가는 거죠.
네. 타이밍 자체는 좋아요. 파수기가 많은 것도 아니고 물론은 물론 어, 광자가 충전이 있기는 하지만 병력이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부담을 느껴서 광자포를 건설하는 거고.
어, 네,
자, 김기현 선수도 돌이키지 않습니다.
예.
이거 피해 많이 받거든요. 그에 상응하는 피해는 반드시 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타이밍 자체는
예, 보세요.
어?
예, 타이, 타이밍 자체는 괜찮거든요, 지금은.
예언자가, 예, 말씀하시죠.
자, 광자가 충전!
예, 타이밍은 지금 테란이 괜찮아요.
자, 역장 치면서 전 진출 병력을 맞상대로 송현덕 선수.
자,
자,
불사조 갖고 들어서, 자, 이 진격이,
들어서! 아, 막혔는데요. 네, 정말 깔끔하게 막혔거든요, 지금은요.
네,
게다가 이것까지 잡히게 되면은 추가 타이밍도 되게 애매해집니다. 본진의 일꾼도 아까 잡혔잖아요. 예언자가 아까 십일 킬 했던 걸로 같은데.
네.
맞습니다.
와,
정말 위험할 수 있는 타이밍을 너무나 깔끔하게 넘겨버렸네요, 프로토스가.
네.
예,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 타임이죠.
프로토스가 부족함이 없어요, 지금은요.
예.
네, 업그레이드 앞서가게 되죠. 그리고 병력에서도 부족함이 없는 상황이라서 테크 막 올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숫자도 그렇고, 예. 자, 기사단 기록 복원사 올려주고 있고, 자, 갔다가 씁쓸하게 돌아오고 있는 병력이 보이고 있고요.
아, 테란 진짜 힘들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이,
불멸자는 계속 또 활동을 하고 있, 아, 저 불사조가 계속 또 활동을 하고 있어요.
예. 김기현 선수는 선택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멀티 따라가면서 가기에는 너무 늦어버렸고요. 세, 세 개의 병영을 꾸준하게 돌리면서 한번 타이밍 잡아가지고 일꾼 싹 긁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사령부 하나 올리고 부랴부랴 뭐 상대방 고위기사 테크에 대항해서 유령 생산하고 이런 게 불가능합니다. 타이밍이 안 나와요.
네.
지금은 일꾼 싹 긁어서 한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네, 원래 사령부가 세, 세 번째 사령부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투사령부에서 그렇게 하려면 barracks가 더 늘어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지금 그렇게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사령부 올리는데요.
그냥 네, 일단 후반을 바라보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네요.
네.
꽉 늘어지겠다는 생각인데, 자, 이걸로 압박감을 줄 수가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힘들어졌죠. 예, 아까 그 병력들이 손해가 없는 상태에서 이 병력들과 합류를 했었다면 얘기가 다를 수 있지만 분명히 힘이 많이 빠져있는 병력들입니다.
네, 견제를 통해서 돌파구를 좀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네.
재련소라도 두 개는 파괴해야 돼요. 지금은 일, 일업에서 업그레이드를 멈추게 하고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네, 양방향. 자, 양방향, 양방향 들어왔고요.
지금은 재련소가 일 차 목표예요.
자, 위쪽에서 그런데, 자, 재련소 일단은 하나.
자, 앞마당 쪽에도 들어가야죠. 앞마당 쪽에도. 자, 여기서 이득 볼 수 있어요. 앞마당 쪽.
자, 재련소 파괴되고요.
타이밍이 앞마당 안 들어가고 있죠. 앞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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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자, 지금 갑니다.
자, 앞마당 들어가요.
더 끌어당기고 온 거거든요.
자, 양쪽으로 공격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김기현 선수.
자, 이런 식으로 재련소 두 개 파괴하고 빠지게 된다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건 타이밍 잡고 일꾼 딱 긁어서 가야 됩니다 라는 말이 더 이상은 통용되지 않습니다.
어.
예, 이제는 테란도
네, 자, 제, 재련소 다 파괴됐죠? 두 개 다.
예, 두 개 다 파괴된 거, 지금 두 개 다 건설하는 거 보니까,
네네네, 맞아요.
예,
파괴됐어요.
예, 엄청난 성과를 지금 거뒀습니다.
없어졌어요. 없어졌어. 예, 예.
이렇게 되면 약간의 여유가 생겼죠.
네, 한숨 돌렸죠, 지금요.
예, 예, 이렇게
그럼 이게 이제 그런 의미가 있어지는 거죠.
네.
되면 하나의 사령부 더 올린 것이 어, 테란이 좋은 수가 된 거죠. 예, 재련소 두 개 파괴하지 못했었다면 여전히 그 말은 유효했었을 텐데 더 이상은 그 말이 주효하지 않게 됐습니다.
네, 업그레이드가 두 단계가 완성이 되면 정말 끔찍해지는 상황이 될 수가 있는데, 어, 지금은 잘 멈춰놨어요.
야, 그러면서 예, 유령 테크를 먼저 확보하는 이 선택도 좋고요. 김기현.
네.
아홉 시 쪽에 확장하고 가는데 거기에 병력도 있고요.
네, 상대가 거신 체제가 아니라는 걸 파악하자마자 지금 상, 파, 상황을 준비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연결체도 한번 파, 그 취소시킨 것 같은데 아홉 시 이 방향?
아홉 시 맞아요. 예, 갔는데 이쪽에 병력이 주둔하고 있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얘네들.
어, 이거 살짝 말리는데요, 송현덕 선수? 어이구.
얘네들도
예, 살짝 말렸어요, 지금 송현덕 선수가. 이 병력들이 김기현 선수가 괜히 무리하다가 다 잡아먹히지 않는 이상은 김기현 선수도 여유를 한껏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유령 확보가 되고 있는 타이밍이라서.
네, 게다가 지금 사령부를 돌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그렇죠.
그렇죠.
병영도 돌리고 있고요.
아직 세 시는 모르고 있죠.
예.
예.
네, 지금 이거만 알아도 지금 가기가 애매한 상황이 됐죠.
지금은 저격도 저격이지만 이엠피가 고위기사의 머리 위에, 정수리 위에 제대로 꽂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마인도 심어져 있어요. 지뢰도 심어져 있고요.
예. 유령이 아직까지 확보가 안 된 것이 좀 어, 불안한 불안할 수가 있겠는데요.
거의 다 나왔거든요.
예.
자, 먼저
자,
어, 폭풍 한번 잘 빼먹고 땅거미지뢰.
일단 여기다 써라!
그리고 딱
어, 이거 태워가야죠, 태워가야죠.
역장 어, 대박 역장! 대박 역장 나왔어요!
네, 어, 일단.
세롤로 초벌했습니다.
예!
자, 뒤에 벙커가 있긴 한데 그 위쪽이 좀 위험할 것 같은데요. 자, 그 위쪽 모르나요?
자, 폭풍 한 번 더 있을 것 같은데요. 폭풍 한 번 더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벙커가 있긴 하지만.
자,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오고 있는 송현덕 선수.
자, 네, 나와 수리해야죠.
자, 미느냐 마느냐.
자, 김기현 이거 한번 버티면 그래도 타이밍 생깁니다.
자, 수리 벙커 세 개.
폭풍!
자, 아케이드 통해서 일구 살려주고 벙커 수리 리페어. 자, 깨졌습니다.
자, 얼추 버텨가는데요. 이제 폭풍 없는데 한 번만 유닛 돌면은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유닛 한 번만 돌면은.
나올 것 같은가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유닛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그리고 위쪽은 위쪽은 견제가 됐나요?
그리고 땅거미질에 떨어졌고.
자, 위쪽에 일꾼이 나오는 거 보니까 위쪽 좀 견제가 된 것 같은데요.
자, 그래도 잘 버텨가면서 이거는 유령 확보되고 이러면은 저, 충분히 정신 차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만 김기현 선수가 어떻게든 버텨내면 됩니다.
그렇죠. 테란. 테란 지게로 쳐볼 수가 있고.
예, 그리고 무엇보다 의료선이 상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상군 병력만 뽑아낼 수 있는 상태라서요.
네.
자, 김기현 선수 일단 안 쓰러졌습니다.
송현,
네, 게다가 일꾼도 그렇게 많이 잡히진 않았어요. 네.
예, 송현덕 선수도 이거는 한번 그냥 추스리는 편이 나을 듯 싶습니다.
네, 의료선 견제 한 번 더 떠나도 될 것 같은데 한 기 정도는요.
여기.
네.
네, 송현덕도 그런 의료선 플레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빼는 선택이 가장 안정적인 선택이 될 듯 싶습니다.
자, 뭐가 우르르 나오고 있죠? 뭐가 우르르 나오고 있어요.
자, 한번 타이밍 딱 잡고 나오고 딱 이때 성동교수 하는 거 되게 좋아 보일 것 같거든요.
예.
네.
자,
자, 모선에 잡히는 것도 충분히 테란 입장에서는 반가운 소식이고요. 그냥 빨리 잡히고 이거는 그냥 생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예, 마나 어차피 다 써서. 예.
네, 죽었어요.
자, 우리 병력이 조금씩 견제가 들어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 정도 병력으로는 큰 견제를 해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은요.
아, 이 플레이는 좋네요. 예, 이 플레이는 일단 좋은 게 상대방의 발목을 한번 붙잡았습니다. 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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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 지켜야 돼요, 지금은. 잘,
자, 의료선 태우고 나가다 발목을 잡았어요.
네, 견제를 네, 아니면 견제를 하나 테란이 떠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의료선 하나로 의료선 딱 한 개만 지금 보내도 상대방 역시나 이런 견제를 같이 해줄 수 있거든요.
의료선 띄워서. 그렇죠. 주도권 싸움에서 말이죠.
네.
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쨌든 상대방 고위기사 테크인데다가 재련소가 풀업그레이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진짜 시간 증폭이 사기다 소리가 나오는 건데 이런 소수광전 사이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성공이 지금은 해답이에요. 말씀해 주셨다시피 의료선 견제 하나라도 두 개라도 떠나야 됩니다.
네, 한 기를 떠나면서 하나는 주력 병력은 지금 센터로 나가면서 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좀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아킬론 황무지가 프로토스가 좋다라는 평가를 듣고 데이터가 그렇게 말해주는 것은 이런 식으로 방어에 한번 힘을 싣기 시작하면 테란이 웬만해서는 뚫기 힘들거든요.
네.
예, 그렇다는 건 시간이 갈수록 힘들다는 거고 뚫기 힘들다는 거고 시간이 갈수록
네.
네.
그, 다, 그 타이밍 오기 전에 어떻게든 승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김기현 선수는 그런 타이밍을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소수의 의료선 견제 떠나면서 예, 지금은 예, 광물에도 일꾼 좀 붙여야죠, 본진 쪽에.
네, 그 시간이 지나게 되면 프로토스가 이제 거신이 나오게 되는데, 근데 김기현 선수 역시나 지금 바이킹은 어느 정도 준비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네.
예.
자, 대비는 지금 잘 하고 있어요, 김기현 선수도요. 자원에서 프로토스가 추가적으로 멀티가 없어서 그런지 일단 어느 정도 안정화를 꽤 하고 나서 병력 그 교전을 해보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위쪽에 멀티가 없고요.
아, 근데
그렇죠.
아, 근데
업그레이드가 예, 지금은 공이방위업이 완료가 돼가는 테란이긴 하지만 이미 프로토스는 풀업그레이드 완료시켰습니다.
네, 삼삼업.
예, 게다가 조합 자체도 굉장히 까다로운 고위기사 테크가 애초에 확보가 돼 있단 말이죠.
네. 자, 업그레이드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처진 상태.
예.
병력을 많이 이제 늘려주면서 생산 타이밍을, 대량 생산 타이밍을 지금 맞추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타이밍을 조금 뺏긴 것 같은데 김기현 선수가요.
네, 근데 아, 프로토스 병력 자 구성 자체가 완벽하게 지금 구성이 된 상황이라서, 예, 여기 지뢰 대박이 좀 터지는 걸 바랄 수밖에 없고요.
예, 조합이. 그리고 지금 주도권을 놓치고 있어요, 계속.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면서 의료선 또 견제가 좀 나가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키러 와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개 정도만, 예, 한 개 정도만 상대를 좀,
아. 어, 발 뚫는 거 모르고 있어요.
열리는데.
어, 모르고 있어요.
아, 자, 이엠피.
이게 웬 광전사냐 돌아오고 있습니다. 의료선 애프터버너 쓰면서 황급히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빨리 스캔 활용해가면서 혹은 해병 하나 전투다체 먹고 달려가면서 상대방의 위치 파악해야 됩니다.
어? 근데 지금 이
예, 지금은 광전사, 그 유령 테러하기 위한 병력 이동이 센터 쪽에서도 꾸준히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번 들어왔을 때 프로토스가, 예, 그렇죠. 일단 여기 제거하고 나서 다음에 만약 다음에 만약에 광전사가 본진에 들어가게 되면 멀티 하나가 날아가는 김기현 선수가 될 수 있거든요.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아, 여기 정리 안
네, 이거는 지금
예, 여기 정리하러 만약에 올라오게 되면 그쪽 위쪽 멀티가 날아가니까
됐어요.
유령!
이엠피!
이엠피 써버려야죠.
저격과 이엠피!
그렇습니다.
예.
자, 폭풍 떨어지고 있습니다만.
자, 폭풍 지금 거의 다, 거의 다 지금 이쪽 주력 병력이 안 들어오게끔 잘해줬거든요.
네, 근데 이제 멀티 지역에 지, 어, 지속적인 피해가 있다 보니까, 네, 김기현 선수가 전투에서 계속된 승리는 거두고 있지만 이게 좋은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마인이 다 제거가 됐기 때문에 다음번 공격에서는 더 세게, 더 거세게 들어올 수가
네.
더 오죠. 더 오죠.
있어요. 아래쪽도 진작에 뚫려 있고 아래쪽에 다시 한번 들어가면서 그쪽에 병력도 시선 돌리게 되면 위쪽이 위험해집니다.
이 프로토스의 멀티를 전혀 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 송현덕 선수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그런 게 있어요. 의료선이 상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병 불공은 계속 쌓일 수 있을 만한 상태라서,
네.
어?
예, 지금은 조심스럽게 싸워야 됩니다.
이런
이런,
자, 그렇죠.
견제가 주도권이거든요.
그쵸? 예, 이런
주도권.
이 병력 잡으려고 올라가게 되면 아, 앞쪽에 있는 병력 진출할 수 있거든요.
소수견, 야, 이 소수견제가 너무 발목을 잘 잡고 있네요.
어, 아파요, 이거는.
예, 이거는 뭐 진짜 김기현의 발 사이즈를 안다시피 한 발목 잡기가 계속 잡고 있어서,
네.
어이구, 오십팔 기.
와, 많이 잡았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아래쪽에 수정탑이 또 꽂혀져 있어서 그쪽으로 다시 한번 광전사를 또 생산해서 보내고 또 병력이 올라가게 되면 다른 지역을 치고, 이런 식의 공격 루트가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예. 좀처럼 김기현 선수가 본진 근처를 떠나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래도 모은 한방 병력으로 이엠피 잘 쏘고 저격하고 이런 식으로 승부를 좀 봐야 되는데 쉬운 상황은 절대 아니에요. 자, 일단 스캔 먼저 뿌려보고 저격하고, 아, 가다가 멈췄습니다.
자, 어느 쪽 방향으로 가는지.
이 정도 견제를 해줬으니까 네가 이제 한 번쯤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라고 영리한 운영을 좀 하고 있는 송현덕 선수고요.
네. 네, 병력 돌리는 플레이가 굉장히 까다롭게 들어오다 보니까 김기현 선수도 전진 수정탑 파괴하면서 적극적인 공세에 좀, 어, 집중하기가 힘든 상황이 되고 있고,
와,
네.
자원이 미네랄 쌓이는 게, 예.
와, 참 잘 만드네요. 감지탑까지 만들어놨는데 계속 이번 플레이에 당한다면은 괴롭죠.
갔잖아요. 여기 또 왔어요. 불청객들이 계속 옵니다.
예.
단속반이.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소수광전사 신경 쓰다가
어! 야, 길목에 고위기사 배치.
예.
아, 이런 플레이 좋네요. 막타는 치진 못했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지금 테란을 움츠리게 만드는 전술입니다.
아, 그럼요.
예, 그리고 이번에는 또 다시 한번 광전사를 보내게 되면 아래쪽에 있는 사령부를 취소시킬 수 있는 타이밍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아니면 아래쪽 사령부를 수비하려고 내려가면은 또 위쪽 쪽으로 다시 한번 갈 수 있고요.
아래, 아래쪽 돌아가지도 않고 있어요, 지금. 두, 그렇죠. 그게 바로 성동격서 아니까 왼쪽 치르고 오른쪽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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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이런 거,
그렇죠.
예.
네.
이런 거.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 테란에게 위기의 상황을 기회로 만들어줄 수 있는 병력은 다름 아니라 의료선입니다. 지금은 의료선 무조건 하나씩은 떠나야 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송현덕 선수 열두 시 앞쪽으로 또 먹기
예.
자, 막아놨어요, 이제는요.
시작했고요.
이건 거신 쌓이고 멀티 지역의 광자포 세네 개 완성시킨 상태에서 고위기사만 배치해놔도 멀티 쪽 파괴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예, 김기현 선수의 타이밍이 점점
자, 아래쪽에 하나 들어간 것 같거든요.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반짝반짝해요.
없어집니다.
일곱 시, 일곱 시.
반짝반짝해. 일곱 시.
예, 이런 플레이가 들어가야 돼요.
자, 이런 거 좋아요. 예, 근데 일단 반응은 좋았고요. 이러면 일단 프로토스도 한번 쉬잖아요. 예, 그런 걸 좀 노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그런데 그게 별로 아프지 않은지 송현덕 옵니다.
자, 그러면서 예,
자, 자, 아래쪽 뚫어요.
와요. 송현덕 선수 와요.
바위 뚫어요.
그렇죠. 여기 뚫고.
자, 그럼 루트가 또 생기는 겁니다. 자, 이엠피 날릴 수 있나요?
자, 일단은 관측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예, 근데 송현덕 선수가 진짜 영리하게 경기 플레이 하네요.
자, 위쪽도 가요.
이러면서 거신이 어느샌가 지금은 예, 많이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쪽도 가요. 자, 여기서 병력만 줄여주고 스톰으로 병력만 줄여주고, 자, 자, 위쪽 가요.
자, 그렇죠. 그런데 또 멀티 또 털려. 세 시 쪽.
위쪽 세 시 쪽에 또 들어갔습니다. 강...
또 털.
아,
야, 진짜 짜증나게 하는 플레이입니다.
예,
이게 바로.
네.
알아도 못 막는 소수견제.
그러니까 이러면서 프로토스가 프로토스가 자원이
그러면서 여섯 시 다시, 여섯 시 반 다시.
지금 예, 폭풍 떨구려고 지금 대놓고 노골적으로 기다리고 있거든요.
없으면은 프로 네, 프로토스가 자원이 없으면 이런 플레이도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자원을 잘 먹은 상태니까 위쪽 아래쪽 지금 자원을 투자해서 테란의 씨를 말리는
그렇죠.
야, 이거 지치겠는데요, 진짜 김기현 선수가.
겁니다.
예.
싸워주면 차라리 좋겠어요. 테란 입장에서는요. 넓은 대지에 싸워주면 좋겠지만 프로토스가 그렇게 싸워주지 않습니다.
네.
예, 자원의 격차는 점점 벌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저 한시 지역의 멀티 또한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몰래 멀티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게, 예, 물론 멀티, 어, 어, 몰래 멀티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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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괜찮아요. 예.
몰티 괜찮네요.
가능성으로 한 것, 예, 그런 가능성을 생각을 하고 한 건 아닐 것 같아요.
몰티. 네.
근데 왜 저런 식으로 변수를 두느냐? 지금은 심리적으로 앞서고 있다 보니까 송현덕이 여유가 있는 거예요. 예, 원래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간다면 바로 본진 오른쪽에 있는 멀티 가져가는 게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지역 멀티를 가져가지 않았다는 건 나 멀티 더 이상 안 하니까 너도 다 병력 쥐어짜내서 와라라는 거예요.
야, 예.
네, 이건 견제 수준이 아닌 병력이거든요.
예. 오면 잡아먹어줄 테니까 와라.
그렇죠.
네, 이거는 꽝 부딪혔을 때 테란이 전멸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또 그쪽으로 끌어올려놓고 병력 여섯 시 근처로, 근처로 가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네.
얘네들 걔네들 같은데요. 임무를 띈 게.
자, 괜찮죠. 같이 들어가면 상당히 괜찮죠. 자, 이쪽 아래쪽 들어가고 또 지금 센터에 있는 병력 그냥 세시 쪽으로 한번 들어가는 움직임도 괜찮습니다.
얘네들. 그러니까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left right가 같이 날아가는 겁니다.
예, 이거 막
거신이 따라다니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은요, 테란이 이걸 안 따라다닐 수가 없어요. 같이 병력을 맞춰줘야 됩니다.
이거 막기.
여기 있으면 여기 막으러 가면 셋이는 뭐 니네 땅 아니야? 이럴 거거든요.
네, 앞마당 쪽으로 들어오나요?
어, 뒤뒤뒤뒤뒤뒤뒤뒤.
아, 폭풍 떨구기 너무 좋은 자리를 잡아버렸어요. 광전사 네 개의 활약 때문에.
아, 진짜 이거 미치겠는데요?
여기까지 몇 번을 지금 난동을 부리는지 여기서 못
네.
예, 그럼
해먹겠다죠 진짜. 여기서 여, 여기, 여기서 장사를 못 해먹어요.
그렇죠. 이러면 진짜 짜증나죠. 이거 보는 테란 선수, 테란 유저들은 진짜 짜증날 것 같아요.
거신이 지금은 아, 거신이 지금 여덟 기, 여덟 기까지 딱 쌓였네요.
자, 여기서 영업하시면 안 됩니다. 자원 채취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아, 결국 벙커도 깨졌고요.
여기서도 안 됩니다.
예, 행성요새를 지어놓은 효과를 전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싸워주면은 모르겠는데
예.
안 써요.
안 싸워주고 계속 도니까.
쉴드 몇 up이죠?
꾸역꾸역 유령 모아놨더니 거신이 이거는 갑자기 와가지고 막 때려 잡으니까
야,
아프죠? 안 아프죠? 아니, 안 아프죠?
예.
너무
<laughs> 그쵸.
예.
누구한테는 아프고 누구한테는 안 아프고.
아, 안 아프고 여기 보세요. 저기 다 털렸어요 여기.
여기 너무 아픕니다.
아프죠?
물론 다 먹긴 먹었어요.
너무 아프고 쓰라립니다. 세시 멀티 결국 들겠네요. 아,
다 먹었는데 이게 정, 정신적인 데미지입니다. 지금 자원 돌아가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죠. 다섯 시 반 지역.
네. 관측선 옷이.
예.
예, 이거는 네 개씩 데리고 가, 어, 데리고 다니는 게 진짜 유행도 아니고.
네. 와, 이건 진짜
위용인데요. 어휴, 관측선이 뭐 할 기세.
아, 관문.
관문 보세요, 관문. 와.
예. 관문 쫙쫙 늘려놓으면서 혹시나 모르는 사태에 대비한 광자포까지.
몇 관문이죠?
이거, 예.
어, 이거 스타트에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는 장면,
예, 이거.
예.
스타원에서. 예.
해보고 싶.
박영민 선수였던가요? <laughs> 자, 여튼.
예, 광자포 하트.
네. 할 수 있는 거 지금은 다 해도 됩니다.
네. 이성은 선수와의 경기였었죠, 그거.
예, 맞아요.
예.
돈이 되니까 남자는 돈이 아니 뭐 아닙니다.
네. 능력, 능력 있으면 다 하는 거죠.
선수는 뭐 여기 게임, 게임 내에서는.
예.
예.
그쵸.
광자포도 건설하고.
광자포로 꽃을 만들던 그림을 쓰, 그리던 뭐 이름을 쓰던
예. 그럼요.
와, 이거 진짜 하트 나올 기세인데요. 자, 오른쪽 어느 정도 완성됐는데.
예. 있는 사람이 쓰겠다는데 누가 뭐라 합니까?
억울함
네.
예.
벌어라.
그렇습니다.
와, 진짜.
억울하면 너도 먹고 뱉어봐. 뭐 이런 거 송현덕 선수 플레이를 보여주는 거고요.
이제 뭐 못 먹을 마지막으로 퍼먹는 데죠 여기가.
예, 이엠피를 쏘고 있기는 한데, 어, 자, 이쪽을 한번, 아, 들어오지 않겠죠.
김기현 선수도 예, 진짜 잘 버텨주고는 있긴 한데 말 그대로 이거는 버티는 거밖에
멀티 하나 더 먹어요.
버티기에 삼십삼 분.
지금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흑성도 올라가고 있고.
자, 멀티 하나 더 먹고 있는, 진짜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갈 수 있는 멀티 다 먹은 상태거든요.
네.
거의 이쪽 위쪽은 뭐 그냥 보험이죠, 이거는요.
먹을 생각도 하지 마죠 저거는.
네.
그거만 먹어. 요거만 먹어요 지금.
아, 예.
자, 어떻게든 이백까지.
어, 점점 저 광자포가 점점점 가까이 점점점 이거 펜스.
네, 점점 늘어. 와. 와.
와!
야!
와!
연결체 나가라 이겁니다.
송현덕! 야, 나가라!
네.
그동안 삼성전자에게 연패를 당했던 그런 서러움을 한순간에 되갚아주는 그런 연결체 러시입니다.
아, 야, 이 아킬론 황무지에 살아남는 생존 테란이 없네요. 생존자 없네.
없네요.
전멸.
네. 어.
예.
야, 이게
아니, 아킬론 황무지인데 테란이 나와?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신도림인데?
그렇습니다.
네, 나 프로토스인데? 이거 모르나?
여러 가지.
이런 생각을 하는 정도로
그렇죠. 모르면 빠져야지.
모르면 맞아야죠. 앞에 맞아야죠.
폭풍 빠지고.
예. 이거는 진짜 프로토스가 제일 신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예, 이게 이제 봉쇄 밀봉이라고 하죠.
예.
네, 이건 진짜 혹시나 모르게 이 병력을 다 잡는다고 해도 저 광자포 깨는데 시간 다 끌리고 그동안 이백 또 다시 찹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테란은 시간이 지나면 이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었어요.
네.
예, 좋은 전투 몇 번의 어, 승리했었던 좋은 전투가 김기현 선수에게는 공격 타이밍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 타이밍을 놓쳤던 것이 결국에는 송현덕의 연결체 러시, 광자포 러시까지 이어지고
자,
네, 스캔 통해서 봤죠,
있습니다.
우주관문 담배 신호소, 담배 신호소.
지금. 지금 스캔 통해서 봤어요. 자, 센터에 지금 뭐가 건설되고 있는지 다 파악을 했습니다, 김기현 선수가.
그런데도 아래 뉴스를 깨무는 것밖에 할 게 없습니다.
자, 연결체가 광자포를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뒤에서 광자포 막 쏘고 있고, 야, 진짜 비싼 바리케이트네 이거.
네.
네, 바리케이트 치고 뒤에서 와, 마법을 쏘고 있는
와, 전진 광자 과충전!
네, 맞아요. 공격형 광자 과충전 제제.
제제!
제제!
자, 송현덕 선수.
네. 아킬론 황무지에서는 나 상대로 테란 내지 마세요라고 자, 말하는 듯한 경기 내용을 송현덕 선수가 보여준 것 같고요. 김기현 선수 입장에서는 어, 승리로 갈 수 있는 타이밍 분명히 존재했었습니다. 예, 그 타이밍마다 이 송현덕 선수의 좋은 선방 능력이 이어지면서 경기가 마무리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김기현 선수가 쉽사리 공격 타이밍을 잡지 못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테란의 시간 되면 이렇게 프로토스 상대로 힘들어요.
네.
예, 그런 시간을 주지 않고 어떻게든 어, 공격 타이밍을 억지로라도 이끌어내는 상황이 김기현 선수 입장에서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어, 분명히 들고요.
그렇죠.
송현덕은 진짜 이 승까지 기록을 하면서
아,
아, 네.
예, 세트 스코어 삼 대 이 앞서갑니다.
이게 진짜 삼성전자칸. 아, 고춧가루 진짜. <laughs> 아, 진짜라는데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그럼요.
네.
잠시 후에 이게 끝날지 아니면은 새로운 출발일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